이상윤 해설위원과 함께 중계방송 이어드리고 있습니다. 어, 현장에서는요, 어, 양우섭 선수의 이제 은퇴식을 해주고 있는데 참 에스케이 구단도 그렇고요, 선수도 그렇고 참 행복한 그런 시간을 또 보낼 수 있는 거네요.
인사말이었습니다. 자, 앞으로 우리 양우섭 선수의 앞날을 응원 부탁드리겠고요.
이렇게 은퇴 선수가 자신의 은퇴식을 해준다는 건 참 고마운 일이겠죠.
네, 그렇죠.
앞으로도 영원한
예.
그 선수들이 이렇게 은퇴식 이렇게 지금 추억으로 굉장히 어, 오래 남아 있을 거예요.
에스케이나이츠 팬으로서, 에스케이나이츠의 팬으로서의 멋진 미래를 응원하면서 여러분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양우섭 선수의 아내와 그리고 딸 채윤이가 함께 또 아빠의 이러한 모습을 잘 기억하겠네요.
<laughs> 아, 아빠 닮았는데요?
예. <laughs> 예.
<laughs> 귀여워.
네, 앞서 이제 은퇴식 장면인데요. 많은 예, 이제 선배 그리고 후배들이 또 함께 예, 호응을 해주는 장면도 인상적이었고요.
그 선수들이 이렇게 옷을 차려입으면요, 굉장히 모델, 모델 같아요.
예. 아, 그렇죠.
각자
네.
예.
받아주세요.
키도 크고 아, 양우섭 선수의 영 번. 사실 엘지에서 활약을 했고 에스케이에서 사 년을 뛰었지만 예, 육백 경기 넘게 뛰었던 양우섭 선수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 이제 에스케이 통합 우승의 또, 또 하나의 주역이기도 했었던 양우섭 선수였는데요.
네, 감독님과 기념 촬영 하는 꽃다발을 준비했네요. 서주세요. 기념 촬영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은퇴식을
아쉽게도 됐습니다.
이제 함께 동료, 동료와 팬들과 함께 했고요.
우리 그동안 열띤 응원으로 성원해 주신 팬 여러분께 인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본인의 이제 소감을 이제 듣게 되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양우섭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렇게 코트에 서가지고 어, 은퇴식을 치르게 해주신 저희 에스케이나이츠 구단 관계자분들과 전희철 감독님, 그리고 김기만 코치님, 이하 코치님들과 저희 동료 선수들에게 감사 인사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양우섭 선수의 이제 소감까지 들어봤습니다.
어, 삼십 년 가까이 운동생활을 하면서.
네, 농구 인생 이 막 시작인데요. 이천팔 년 드래프트 케이티에프 시절이죠. 당시에는 <laughs> 지금의 이제 케이티인데 부산 케이티에프 시절에 이 라운드 삼 순위로 고려대를 졸업하고 지명을 받았고요. 그 이후에는 이제 엘지와 에스케이에서 활약을 했고 지난 시즌 은퇴가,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아, 이 라운드 출신 역대 이 위의 통산 기록을 가지고 있고요. 지금은 현재 한양대학교에서 이제 코치로서 또 출발을 하고 있는데, 아, 이제 보는 선수들도 이렇게, 에, 활약을 하고 구단에서 은퇴식을 해주는 이런 모습들을 보면 여러 가지 생각이 들겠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해줘야만이 또 그 현업에 있는 선수들이 더 열심히 뛰고 이 팀을 위하는 마음이 더 가질 수 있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은퇴 이후에도, 어, 또 좋은 길을 가기를 바라겠습니다.